반가워. 비밀 패턴을 입력해줘. 다시 한번 비밀 패턴을 입력해줘. 반가워. 비밀 패턴을 입력해줘. 어서와. 퍼플의 비밀일기. 퍼플의 비밀일기. 퍼플의 메모가 담긴 비밀 패턴을 입력해줘. 나의 이야기로 채워진 나만의 사전을 만들 거야.
서로 알고 있다고 생각해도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에서 진짜 아름다움을 찾았어. 우리 모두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친구의 비밀은 모른 척 해주는 지혜도 필요해. 거절은 용기를 내야 하지만 때론 꼭 필요한 일이야. 어떤 어려운 문제든 포기하지 않는다면 답을 찾을 수 있어. 친구를 믿어준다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어. 비밀에는 믿음이 필요한 법이야. 내가 변치 않는다면 언젠가 진심은 통할 거야. 서로의 표현 방법은 달라도 마음은 같을 거라 믿어. 가까운 사이일수록 소중하게 대해줘야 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노력하는 것이 진짜 실력이야. 언제나 한 가지 정답만 있는 건 아니야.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떤 장애물도 넘을 수 있어. 아무리 좋은 꿈도 노력하지 않는다면 이뤄질 수 없어. 퍼플의 뮤직박스. 퍼플의 뮤직박스. 엔딩곡. 주제곡. 엔딩곡.
일곱 가지 색깔의 망 위로 모두가 우리 기다린 순간.
주제곡.
별빛 캐치 게임. 별빛 캐치 게임. 안녕. 버튼에 불빛이 보이면 빠르게 눌러줘. 하나, 둘, 셋. 오, 좋아, 좋아. 오, 잘하는. 멋지다. 대단해. 오, 좋아, 좋아. 오, 우와, 잘했어. 다음 스테이지로 고! 패턴 기억력 게임. 패턴 기억력 게임. 안녕. 반짝이는 불빛을 기억하고 순서에 맞춰 버튼을 눌러보자. 하나, 둘, 셋. 오, 좋아, 좋아. 오, 잘하는데? 멋지다. 대단해. 오, 좋아, 좋아. 우와, 잘했어. 다음 스테이지로 고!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를 알려줄게. 패턴을 빙글빙글 눌러봐. 오늘은 조심조심. 하나, 둘, 셋.
방구석, 방구석 놀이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방구석 놀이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오, 잘하는데?
한 건가?
퍼플의 비밀일기. 퍼플의 비밀일기. 퍼플의 메모가 담긴 비밀 패턴을 입력해줘.
방구석 놀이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